오래된 테이프 속에 그때의 내가 참 부러워서.
응. 내가 그때 맨날 전에 만나도 나랑 다니다 맨날 백패킹 하는 사람들, 내가 봤을 때 유튜브 하는 사람들 꽤 많던데 다 카메라 뭐 하나씩은 있더라.
그러니까 이걸 내가 그냥 몰랐는데 근데 그냥 이거 써보니까 한계가 있더라고요.
핸드폰 이거?
핸드폰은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쓰는 정도의 활동이면.
이거는 백패킹 할 때 들고 다니기 이거 좀 무게가 있어갖고 보니까 이래 들어보고 내가 깜짝 놀래갖고 나 맨날 이것만 해도 경량이라고 생각했는데 종이 거 들어보고 깜짝 놀래갖고 이번에 새로 살 때 이거 하나 샀거든.
예, 가벼운. 아, 근데 이거 좋네.
좋지? 니 라면 끓여 먹도 되고 국 끓여 먹고 꼬지 해 먹어도 되고.
아, 여기다. 어,
또 싸게 팔거든.
마치고 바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가도 됩니까?
온나?
기세 온나?
그러면은 제가 차가 없거든요, 형님. 저도 택시 타고 글로 갈게요, 형님.
니 편한 대로 해라.
네, 알겠습니다.
와서 자고 가고 싶으면 자고 가도 된다. 근데 니 내일 출근해야 되잖아.
네, 다음날 일찍 출근이라서 저도 그럼 이따가 종식 형님이랑 같이 넘어가든가 그래야겠습니다.
그러니까. 응. 그래 해라.
네, 알겠습니다, 형님.
어.
몇 년 걸리?
내가 알기로는 딴 데는 이게 낫소지 않겠어? 킥 때리고 피 나오는 거 키퍼가 없었어. 그래서 내가 피 나올 때는 살짝 헤딩하면 피 나오려고 살짝 하는 사이드 하나만. 주소는 모르겠고 메뉴에서 안으로 쭉 들어오면은
그 주소는 잘 모르겠는데 오는 길이 그 여기 그 에서 넘어갈 때 뺑뺑 도는 다리 밑에 있지 않습니까?
어, 안에 들어갈까? 닭냄새 장난 아니네.